언제쯤 키가 언니처럼 커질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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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언제 한번 같이 좋은 거 먹으러 갈까? 내가 살게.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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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새로운 투자를 찾지. 어쨌든 모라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됐구나. 어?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다음 회를 보세요. 으.
귀족들의 진부한 규칙? 그냥 듣고 흘려. 난 몇백 개씩 외우도록 강요당했는데도 별로 신경 안 쓰거든.
보잘것없는 재주로군.
하! 얼어붙은 서리! 다!
상업 전쟁에서 완벽한 사냥꾼은 흔적을 남기지 않아. 흠, 포기해. 새로운 투자를 찾지. 어쨌든 모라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아무리 값이 많이 나가는 골동품이라도 사람에게 주는 기쁨은 소유했을 때 그 한순간뿐이야.
가루가 되어라. 흥!
새로운 투자를 찾지. 어쨌든 모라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병립천인.
아무리 값이 많이 나가는 골동품이라도 사람에게 주는 기쁨은 소유했을 때 그 한... 어? 비가 오네? 우산 좀 받쳐줘.
고향에서 온 자객인가? 아니면 경책의 물을 더럽히려는 자인가? 생명의 형태를 시샘하는 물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할 수 있지. 이 물로 너에게 심판을 내려주마.
네 목숨 내가 거두지.
용서를 빌어라. 서둘러. 하, 하. 서둘러.
원. 포기해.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얼어붙은 서.
보잘것없는 재주로군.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복종하라. 보잘것없는 재주로.
얼어붙은 서리. 핫! 자! 헛!
육지의 생물은 견고한 땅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포기해.
서둘러 용서를 빌어라.
보잘것없는 재주로.
여긴 종점이 아니야.
포기해.
난공불락.
이게 바로 천권의 종인가? 어? 비가 오네? 우산 좀 받쳐줘.
고향에서 온 자객인가? 아니면 경책의 물을 더럽히려는 자인가? 생명의 형태를 시샘하는 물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할 수 있지. 이 물로 너에게 심판을 내려주마.
시간 낭비하지 마. 보잘것없는 재주로.
용서를 빌어라.
자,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보잘것없는 재주로. 잘 가.
얼어붙은 서리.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헛! 용서를 빌어라.
보잘것없는 재주로.
육지의 생물은 견고한 땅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자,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자, 보잘것없는 재주로 네 목숨 내가 거두지. 포기해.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포기해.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보잘것없는 재주로군. 포기해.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잘 가. 보잘것없는 재주로군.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승부는 결정됐어. 이렇게 끝나는 거야.
침몰하라. 침몰하라. 물의 소중함을 모르는
포기해.
서리 빌어. 얼어붙은 서리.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포기해.
핫! 용서를 빌어라.
발붙일 곳을 빼앗긴 고통을 어디 한번 느껴봐라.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보잘것없는 재주로군. 복종하라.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포기해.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네 승부는 결정됐어. 이렇게 끝나는 건가? 보잘것없는 재주로군. 포기해.
잔잔한 물을 찾는 것조차 허락되지 않는 건가? 하지만 강과 계곡이 흐르고 비가 그치지 않는 한 물은 사라지지 않아.